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컨버그의 내면세계와 외부현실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클라인 이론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클라인이 이론을 전개해 나갔으면 당연히 자신의 이론을 따라 임상에서 기법들을 발전시켜 나가겠지요. 클라인 학파들만의 독특한 그런 기법들이 있는데 그 기법을 정리하면서 컨버그가 또한 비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부분을 정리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클라인 학파들은 너무 원시적인 초기 갈등하고 정신기제를 지나치게 강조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클라인은 박해 불안과 우울 불안 굉장히 강조하죠. 이런 박해 불안과 우울 불안으로 아동이 겪는 모든 불안 상황을 설명을 해버립니다. 조금 위험하죠. 너무 단순화시켰죠. 가까운 예로 우리가 우리 아동들은 박해 불안과 우울 불안만이 있는 게 아니라 또 거세 불안도 우리 아이들은 겪습니다. 다양한 불안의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원인들을 찾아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단순하게 그 깊은 거 두 개만 가지고 모든 아이들의 불안 상황을 설명한다면 무리가 있지요. 너무 단순화시켰습니다. 요거를 이제 컨버그가 비판하는 거거든요. 자, 클라인 학파들은요, 다른 유형의 정신병리가 지닌 다양한 측면들을 무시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신경증, 반사회적 성격장애, 정신분열증은 다양한 유형의 정신병리지요. 그러니까 다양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이 병리들이 발달되어 나왔을 때는 다양한 원인들, 다양한 측면들이 있는데 이걸 모든 수준의 동일 정신병리에 동일한 기법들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신경증이나 반사회적 성격장애나 정신분열증이나 동일한 기법들을 적용을 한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지요. 어떤 사람들은 이 정신분석 기법이 맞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정된 정신분석 기법을 적용해야 되는 분들도 있는데 너무 단순화시켜서 단일하게 그 기법을 누구에게나 적용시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정신분석 치료는요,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동일한 기법이 아니고 정신병리의 심각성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그 사람에게 맞는 기법들을 적용시켜 나가야 되겠죠. 그런 면에서 이제 컨버그한테 비판을 받는 겁니다. 또 하나, 클라인 학파는 정신분석 상황에서 환자가 처한 외부 현실의 영향에 비해서 전이의 중요성을 과도하게 강조하거나 확장하고 있다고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이만 중요한 게 아니죠. 무의식의 그런 현상들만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사람이 지금 당장 처한 환경적인 현실적인 요인들도 너무 중요하고 우리가 분석 현장 속에서 다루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만, 너무 전이만 다루는 이런 경향성은 임상적인 차원에서 그냥 타고난 공격성, 이걸 너무 중요한 요인으로 보기 때문에 그쪽으로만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요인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경향성이 있다고 이렇게 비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클라인 학파는 분석에서 자아의 방어 기제와 성격 방어들의 자연스러운 구조화에 대해서는 관심을 표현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어 구조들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깊은 차원에 있는 무의식적인 환상과 전이에 대한 이런 심층적인 해석을 해 나가지요. 그것도 중요하긴 합니다. 깊은 정신병리가 있는 사람들 이 부분을 해석해야 되는데 컨버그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게 순서대로 차근차근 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무의식에 대한 무의식이 있으면 어떤 갈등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방어를 하지요. 우리 아이들이, 우리 성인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내가 견디기 위해서 방어를 하지 않습니까? 이 갈등, 방어 뒤에는 갈등의 요소가 있는데 이 방어를 해석을 하면서 이것이 해소되면서 이렇게 무의식의 갈등으로 차근차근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안 하기 때문에 너무 심층적인 해석을 하게 되면 이 언어들이 우리 내담자들이 듣기에 생소한 언어들이 드리고 전문가들이 아니니까 생소한 언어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따라가다 보면 이 사람들이 너무 그 분석가의 언어에 의존적이고 그거 그냥 직접적으로 분석가가 환자들에게 그 자신의 지식을 그냥 환자들에게 주입을 시켜가지고 이 내담자들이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내적인 변화가 없이 그냥 그것들을 종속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 그냥 주입시켜버린다는 얘기거든요. 내면의 변화는 없이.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 환자들이 자꾸 주지화하고 합리화하는 방어 기제들을 발달시켜 나가고 진짜 기본적인 치료는 안 일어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금 문제가 된다고 컨버그가 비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클라인 학파들의 분석가들이 초기 갈등이라든지 원시적 대상관계와 관련되어지는 원시적 방어에 대한 해석을 매우 중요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요, 그들이 억압을 중심으로 한 후기의 자아 방어, 특히 성격 방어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상대적으로 무시하게 되는 그런 경향하고 맞물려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초기 방어 기제가 그 투사적 동일시지 않습니까? 투사 분열. 여기에만 너무 초기에만 이게 강조를 하니까 후기에는 또 우리 주지화라든지 우리 합리, 아까도 얘기한 합리화라든지 그런 다양한 억압이라든지 다양한 방어 기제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무시하고 여기를 통해서 우리의 성격 구조들이 만들어져 가는데 여기에 대한 발달 과정에서 나오는 이런 후기 성격 구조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이 설명을 많이 안 하고 관심을 많이 안 기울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클라인 학파의 기법에서 성격 분석이 빠져 있다는 것은 가장 큰 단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론적으로 자아 구조의 발달을 덜 강조한 결과죠. 그러니까 너무 초기에만 있고 그 이후에 발달 구조, 발달하면서 방어 구조들이 만들어지고 성격 구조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초자아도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은 너무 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석 초기에 심층적인 해석을 하는 문제는 분석 상황에서 성격 방어를 진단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를 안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후기에 발달하는 성격 구조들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자, 모든 것들이 초기에 병리가 생긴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를 이렇게 컨버그 선생님이 비판을 하고 있고요.
자, 클라인 학파가 말한 방어 기제들은요, 초기 갈등과 관련되어 있기에 특정 사례에서만 이게 많이 나타납니다. 아주 깊은 병리에서만 많이 나타납니다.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기기나 오이디푸스와 같은 후기 발달적 맥락에서 성격 구조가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이 맥락에서 해석이 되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겁니다. 신경증 환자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히스테리라든지 그 강박증 환자들은 이 오이디푸스기에 문제가 생긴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그 발달 구조를 바라보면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게 이렇게 발달에 따른 이 후기 발달에 따른 이 성격 구조, 갈등을 방어 구조들을 봐야 된다는 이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요. 환자의 방어 작용을 중심적인 갈등과 연결된 발달 단계에 따라 나타난 다른 방어 기제나 갈등 내용과 관련시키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클라인 학파의 접근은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깊은 심층적인 자료를 다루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현재 전이에서 나타나는 발달물로부터 그러니까 환자 환상들의 어떤 조직을 거쳐 이렇게 발생학적인 선행 사건으로 인도하는 이런 경로를 따라 차근차근 인도하는 경로를 따라 이루어지는 중요한 방어 기제에 대한 그런 해석을 간과하기가 쉽고요. 자, 그 때문에 자료의 그런 자연스러운 심화 과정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깊이 깊게 들어가는 게 이게 좀 심각하게 방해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클라인 학파는 일반적으로 갈등 내용의 분석과는 달리 방어 분석에 대해서 무시하기 때문에 이것이 클라인 학파의 치료 기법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무 심층만 다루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발달되어지는 갈등이라든지 방어 기제라든지 성격 문제 요걸 안 다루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진다고, 요것도 너무 중요한 건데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층적인 부분을 다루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발달을 안 다뤄서 조금 큰 문제가 있다고, 가장 큰 약점이라고 이렇게 컨버그가 비난합니다. 자, 유아 발달과 관련된 독특한 용어들을 사용하지요. 또 분석과의 일관된 적극적인 행동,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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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적인 해석들을 많이 하지요. 그리고 확신하는 분위기 가운데서 주어지는 해석 등 이런 강력한 분위기들이 이게 전형적인 클라인 학파들의 그런 분석 그 분위기인데, 자, 이렇게 되면 환자 분석 상황에서 환자의 생각과 언어가 분석가의 가르침에 종속되기가 쉽고 수동적으로 끌려가기가 쉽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래된 전이 관계 속에서 그 무의식의 내용들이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컨버그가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페어벤의 이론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